내년 여름 아이슬란드 여행을 떠납니다. 이번에는 숙소 예약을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아이슬란드에는 공항이 몇 개 있긴 하더라고요. 인구가 30만 밖에 안 됨에도 불구하고요. 많은 경우에 수도인 레이캬비크로 들어가는데 예외적으로 북동부 쪽의 도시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저희는 노멀하게 레이캬비크로 들어가서 10일 동안을 풀로 투어하는 일정을 만들었습니다. 숙소를 검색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이슬란드는 숙소가 그렇게 많은 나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마을이 있는 곳은 그나마 가격이 괜찮지만 그 마을을 벗어나 버리게 되면 가격이 주인이 부르는 대로입니다. 천차만별이라는 거죠. 레이캬비크는 중심지를 살짝 벗어나면 가격이 괜찮은 편이고요. 레이캬비크에서 한두 시간 정도 떨어진 셀포스라는 곳이 저렴한 편입니다. 물론 셀포스 시내는 좀 비싸고요. 약간 외곽으로 벗어난 교외 숙소들은 가격이 괜찮습니다. 최근 저도 숙소 예약할 때 가급적 호텔형보다는 에어비앤비형, 다시 얘기해서 집을 통째로 빌리는 것을 선호합니다. 특히 8명 정도 되면 집을 통째로 빌리기에 적합하거든요. Guide to Iceland에도 나오지만 아이슬란드 여행 중에는 우리 모두 요리사가 되어야 됩니다 라는 안내가 나와요. 워낙에 물가가 비싸기 때문이죠. 물론 마트 물가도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식당 물가에 비해서는 착하기 때문에 마트를 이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방이 제대로 갖추어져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동행이 있는 여행의 재미 중에 하나는 밤에 맥주 한잔 하면서 수다 떠는 시간인 것 같아요. 둘러 앉아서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공간도 저의 중요한 선택 기준입니다. 8명이 사용하는 숙소인데 화장실이 하나면은 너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제 기준은 4명당 최소 화장실은 하나여야 된다 입니다. 그래서 화장실 사진과 개수를 꼭 확인을 해봐요. 아쉬운 건 대부분의 에어비앤비형 숙소들이 약간 개조를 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샤워부스가 간이 시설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좀 아쉽기는 하지만 쓸만은 하거든요. 간혹 하수구 청소가 안 돼서 넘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평점을 보고 걸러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침대입니다. 미국식 숙소의 침대 같은 경우는 퀸 사이즈가 굉장히 많아요. 즉 한 침대를 두 명이서 공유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부부이거나 가족인 경우가 아니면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근데 유럽 같은 경우는 싱글 베드들이 대부분입니다. 퀸 사이즈라고 되어 있어도 싱글 베드를 붙여둔 경우들이 많아서 불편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눈여겨봐야 될 것이 소파 베드입니다. 다행히도 미국 소파 베드에 비해서 훨씬 좋아요. 미국 소파 베드는 정말 출렁이거든요. 그래서 두 명이서 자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상대적으로 유럽식 소파 베드는 딱딱한 편이에요. 그래서 두 명이 자는데 서로 불편을 끼칠 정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불편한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소파 베드가 아닌 정상적인 침대가 있는 곳 중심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소파 베드가 있다 하더라도 보조용인 거죠. 비상시 사용할 정도, 예를 들어 한 분이 너무 코를 골아서 대피 장소가 필요할 때 사용하는 정도로만 고려했습니다. 아이슬란드는 레이캬비크와 좀 큰 도시를 제외하고는 주변 환경은 황량합니다. 그런가 보다 하는 거죠. 안 그런 숙소를 찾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무서우냐? 예, 무섭습니다. 만약 한 분이나 두 분이서 차를 몰고 링 로드 투어를 하다 해가 진 다음에 숙소를 찾아야 되면 아득합니다. 다행히 여름에 가게 되면 밤 10시, 11시까지 해가 떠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좀 적겠지만 추석에 갔을 때는 아찔하더라고요. 진입로 자체가 잘 보이지도 않고요. 숙소는 저 멀리 조그만하게 보이는 불빛이 숙소이기 때문에 상당히 압박이 됩니다. 그래서 인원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서로 의지할 수가 있거든요. 주변에 말들이 많아서 말똥 냄새가 많이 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냥 시골의 정취겠거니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창문을 열어야 되는 경우는 삼겹살을 구워 먹고 심하게 연기가 찼을 때 정도예요. 그 외에는 창을 열어야 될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묵었었던 그리고 찾기 가장 어려웠던 숙소의 모습이에요. 이 숙소가 두 번째 숙소입니다. 참, 제가 숙소를 잡을 때 가급적이면 2박 이상으로 잡으려고 노력은 했어요. 하지만 워낙에 로드 트립이다 보니 2박 이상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최대 2박 그리고 11박 중에 대부분 2박으로 하고요. 어쩔 수 없는 세 번의 경우만 1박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짐을 쌌다 풀었다 하는 것도 너무 힘들거든요. 이 숙소는 지난번 추석 때도 묵었던 숙소입니다. 셀포스에서 다이아몬드 해변으로 가는 중간에 있는 숙소예요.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최대한 2박을 만들려고 했으나 동선이 도저히 안 나오더라고요. 2박을 하려면 편도 1시간, 1시간 반을 왕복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더라고요. 지난 추석에는 제가 예약을 하지 않고 제 지인이 예약을 했었는데 그때도 고민이 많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결국은 지난번 추석에 묵었었던 숙소와 동일한 곳을 예약할 수밖에 없었어요. 없어도 너무 없더라고요. 이 숙소도 찾을 때 몇 번 앞뒤로 왔다 갔다 했었습니다. 설마 이곳의 숙소가 할 만한 곳에 있었거든요. 시설은 쏘쏘합니다. 방도 구분되어 있고 주방도 잘 갖춰져 있는 편이고요. 다락이 있는 숙소도 있고 그렇지 않은 형태도 있습니다. 밖에서 보면 정말 숙소를 위해서 대충 만든 것 같은 모양이에요. 대체로 괜찮은데 창문을 한번 열었다 닫았더니 밤새도록 바람 소리가 들더라고요. 막히는 게 없기 때문에 바람이 장난이 아닌데 그 틈으로 바람이 삐집고 들어오는 소리가 피리 소리 같았어요. 그 다음 숙소입니다. 방갈로가 여러 개 있는 형태고요. 앞에는 데크도 있죠. 역시 주변은 황량합니다. 아이슬란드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가 있는 큰 호수 변에 있는 캠핑 area예요. 날이 좋을 때는 밖에서 식사를 하기도 괜찮은 분위기더라고요. 역시 화장실도 확인했고요. 주방과 거실도 확인을 했습니다. 보시는 소파는 소파 베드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방은 이런 형태고요. 그런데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이 부분이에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럿이서 누워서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더라고요. 여기는 미바튼이라는 곳의 숙소입니다. 유일하게 게스트하우스를 잡았어요. 제가 게스트하우스를 가급적 피하기는 해요. 왜냐하면 공용 욕실이고 공용 주방이라서 그렇습니다. 물론 이런 걸 선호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을 수 있어서 가급적 피합니다만 여기만 예외적으로 잡았어요. 워낙에 숙소가 많지가 않았던 것도 하나의 이유고요. 또 하나는 저녁 때 온천을 하고 숙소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래요. 4인당 하나의 욕실이 있어야 된다는 기준을 내려놔도 됐었고요. 두 번째는 공용 주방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입니다. 괜찮죠? 깔끔합니다. 라틴족들이 많이 사는 남유럽은 확실히 좀 지저분합니다. 반면에 바이킹들은 너무 깨끗하고요. 그 다음이 게르만족들인 것 같아요. 공용 주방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냉동 피자를 사서 데펴 먹거나 고기를 구워 먹는데 지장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4인 1실인 방을 2개를 잡았어요. 인원이 8명이니까 방 2개를 저희 일행들끼리만 쓸 수 있는 거죠. 짐을 관리하거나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였을 때 불편할 수 있는 부분을 최소화시키는 데 신경을 썼습니다. 공용 샤워실이자 세면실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 숙소입니다. 방갈로가 여러 개 있는 형태고요. 여기는 성인 기준으로 4인실 1개와 2인실 2개를 확보했어요. 4인실에는 주방이 있고요. 2인실에는 주방이 없더라고요. 욕실은 3개가 되니까 편하지만 주방이 1개여서 다 모여서 같이 식사를 어차피 할 거기 때문에 괜찮을 것이라고 판단이 돼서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이 지역은 워낙 춥기 때문에 창호들은 시스템 창호라고 해서 공기가 거의 통하지 않아요. 도리어 더웠던 경우도 있거든요. 예약을 하고서 가장 만족했던 숙소입니다. 집을 통째로 하나를 빌리는 거예요. 주방도 잘 갖춰져 있고요. 밖에는 바베큐 시설도 있습니다. 스스로 하는 건 아니고요. 가스입니다. 미국에서도 이걸 써본 적이 있는데 그때는 화력이 약해서 좀 아쉬웠거든요. 화력이 강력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널찍한 거실, 그리고 보이는 보드게임들, 그리고 침대고요. 2층 침대도 있습니다. 살짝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세탁기가 있어요. 중간중간에 세탁기가 있는 숙소를 집어넣을 필요가 있더라고요. 일주일이 넘어가는 여행인 경우에는 최소한 속옷을 빨 필요가 있고요. 아이슬란드 같은 경우는 비바람과 동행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바지가 젖거나 진흙이 잔뜩 튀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빨래를 해야 될 경우가 있죠. 이때 건조기까지 있으면 훨씬 좋거든요. 그리고 밖에는 저쿠지도 마련되어 있는 숙소입니다. 마지막 숙소는 레이캬비크 시내로 잡았는데 이 부분은 제가 좀 고민은 하고 있어요. 하지만 현재 잡은 숙소는 이렇습니다. 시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전 숙소보다는 편의성은 좀 떨어져요. 대신에 시내에 있어서 레이캬비크 밤거리를 충분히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는 해요. 조금 불편한 게 5명이서 하나의 방을 같이 써야 된다는 점이죠. 그럼 나머지 방은요? 3명이서 같이 쓰는 방입니다. 혹시 이 영상 보시면서 관심 있으신 분이 있으면 연락주세요. 함께 가면 더 즐겁고 더 저렴할 수 있으니까요.